오랜만에 사 일간의 방송을 쉬었는데요. 일단 썰을 좀 풀어주자면 수요일 날에는 뭘 했지? 아무튼 목요일 날에 굿이 있었고요. 이제 수요일 날에 미리 언니네 집에 가가지고 이제 언니랑 밥 먹고 이제 목요일 날 가가지고 굿을 하고 병굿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병을 좀 낫게 해주는, 귀신 때문에 아픈 거를 좀 쫓아가지고 낫게 해주는 그런 그런 굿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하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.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언니랑 나랑 진짜 다 뻗었어. 정말 체력 소모가 되게 심했어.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에 릴파콘이 있었죠. 제가 그리고 그리고 그리던 릴파콘이 있었죠. 근데 참 안타까운 사연이 하나 있습니다. 내가 릴파콘을 있잖아. 갔어. 이제 올라가는 길에 경희대였죠. 경희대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쭉 보면은 쭉 이게 펼쳐져 있더라고. 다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너무 이뻤어. 그리고 보면은 길이 되게 쭉 있어요. 겁나 오르막길이야. 진짜 진짜 겁나 오르막길이야. 하, 너무 높더라고요. 경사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인당 가다가 평화의 전당 이제 앞에 도착했어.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와 진짜 너무 이쁘더라. 대학교가 이게 대학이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사진을 찍었거든요. 이제 이 안에서 공연이 열린다는 사실. 기쁜 마음으로 평화의 전당까지 갔어요. 갔는데 이제 사람들 막 다 줄 서 있고 사람들 엄청 많고 예상했던 대로 여자 팬도 되게 많았어요. 그리고 줄을 서 있는데 줄이 너무 빽빽하게 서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, 거기서 한번 생각을 했지. 어? 이게 맞나? <laughs> 그 알고 보니까 그 줄이 뭐냐면은 그 현장 예매를 하는 사람들이 줄이더라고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네이버 구매로 티켓을 샀으니까 바로 가가지고 그 굿즈를 사는 곳이었어. 굿즈를 이제 안내 책자를 받아요. 그 포스터에다가 이제 뭘 살 건지 이제 개수를 적어요. 나는 이제 다, 다 체크했지. 다. <laughs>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. <laughs> 다 골랐지. 어, 그래가지고 내 차례가 돼가지고 이제 긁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굿즈를 다 사고 이제 막 콘서트를 봐야지. 근데 콘서트를 어디서 보는지 모르겠는 거야. 막 사람들이 그 경희대 그 건물 있잖아. 평화의 건물 그 거기 앞에서 계단이 있을 거 아니야. 거기에서 다 앉아있고 다 폰만 보고 다 우산 쓰고 양산 쓰고 다 앉아있고 기다리고 있어. 그래서 줄은 굿즈 줄밖에 없고 입장하는 곳은 없고, 나는 분명 세 시 예약인데 지금 시간이 한 세 시 반쯤 됐어. 그래서 어? 뭐지? 뭐지? 어떡하지?
못 들어가나? 뭐지? 벌써 시작한 건가? 어떡하는 거, 어떻게 해야 되지? 해가지고 이제 물어봤어요, 직원한테. 저 공연 어디서 보나요? 하니까 공연은 다섯 시부터 일곱 시에 열린다는 거예요. 근데 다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. 거기 앉아가지고 사람들이. 다섯 시부터 일곱 시? 지금 세 시인데? 이 땡볕에? 근데 문제는 내가 그날 겹친 거야. 밍밍이랑 놀기로 저녁 약속을 했는데 하필 그날이 겹친 거예요. 어, 시간 변경도 안 되고 그래서 그날 나는 세 시에 보는 건 줄 알고 그래, 아, 보고 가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섯 시, 일곱 시에 열린다는 거야. 약속을 한 시간은 여섯 시였거든요. 다섯 시에 열린다고? 내가 다섯 시에 그 약속 장소까지 가려면 한 시간을 택시를 타고 가야 됐어. 그러면은 다섯 시에 나는 출발을 해야 돼. 근데 콘서트가 다섯 시에 열린다고? 그래서 나는 아, 어쩔 수 없다. 일단 굿즈는 다 샀으니까 공연은 안타깝지만 뭐 공연이 이번만 있는 건 아니고 다음에도 또 있을 거 아니에요? 다시 또 열고 열리고 막 하겠지? 라고 생각을 하며 그 언덕을 내려갔습니다. 진짜 너무 더운 거야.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땀 뻘뻘 흘리면서 땀 진짜 주룩주룩 흘리면서 근처에 편의점에 들어갔어. 편의점에 들어가가지고 급하게 음료수를 두 개를 샀어요. 이제 벌컥벌컥 마시면서 택시를 타고 택시 안에서도 막 계속 막 벌컥벌컥 물을 마시면서 땀을 식히고 이제 약속 장소로 갔어. 약속 장소가 고깃집이었는데 이제 고깃집에 가가지고 이제 같이 고기를 먹었지. 고기를 먹고 술도 한 잔 했어요. 하이볼 한 잔 했어, 오랜만에. 그렇게 마시면서 고기를 구워 먹고 소고기 먹었어요, 소고기. 이 차로 용용선생이라는 마라탕 집이 있어요. 마라탕 집에 가가지고 마라탕을 먹고 거기서 친언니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때가 한 밤 아홉 시 반인가 열 시인가 그때, 그때쯤이었을 거예요. 언니 얘기가 나와가지고 어 마침 언니 오늘 계속 법당에 있는다고 했던데 혹시 불러볼까? 부르면 올라나 해가지고 전화를 딱 했어요. 언니 뭐 해요? 언니 지금 법당에 있어요? 어, 언니 누워있어. 치킨 시켰어. 그래, 그래가지고 어, 언니 지금 밍밍이랑 같이 있는데 오실래요? 오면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같이 놀아요 해가지고 언니가 이제 바로 오 갈게, 바로 갈게, 지금 출발할게 해가지고 이제 언니가 딱 왔지. <laughs> 어, 안 그래도 둘이 소개시켜주고 싶었는데 한번 이제 같이 언니도 이제 밍밍이를 만나보고 싶다 하고 밍밍이도 언니 궁금하다고 하니까 불렀지, 언니를. 그래서 한 열 시 반인가 그때쯤에 언니가 왔어요.
언니가 와가지고 언니 왔으니까 이제 자리를 옮기자 해가지고 노래방에 갔어. 거리가 다 포짝거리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시끄러우니까 좀 조용한 데 없을까 해가지고 준코였어요. 준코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노래는 안 부르고 거의 이제 이야기만 했지. 먹으면서 시켜가지고 안주 같은 거 시켜가지고 술 마시면서 걸즈 토크를 하고 사 차를 갔어요. 사 차는 어디로 갔냐면 언니 법당으로 갔어. 언니는 술 마시고 밍밍이랑 나는 이제 지쳐가지고 이제 음료수만 마시고 치킨, 식은 치킨 먹으면서 <laughs> 언니가 무조건 이 치킨을 먹고 자고 싶었대. 그래가지고 그 식은 치킨을 먹으면서 이제 마지막 밤 이제 걸즈 토크를 하고 잤어. 토요일에 언니가 언니가 계속 그래. 아 오늘 아 오늘 오빠 집 가기 싫은데 오빠 집 안 가면 또 오빠가 지랄하겠지? 아 근데 또 가면은 지랄하겠지? 또 어제 술 얼마나 마셨냐고 지랄하겠지? 아 어떡하지? 언니가 그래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언니 그러면은 저 제가 같이 가, 가드릴까요? 그러면은 좀 덜하지 않을까요? 정말? 정말 같이 가줄 거야? 그래가지고 언니 차를 타고 이제 가게 됩니다. 어, 지금 금주 기간인가요? 어, 근데 그걸 어겨가지고 막 개빡친 거야, 형부가. 일단은 차를 타고 이제 가던 중에 갑자기 차에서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하는 소리가 나. 그래서 이게 뭔 소리지? 하면서 이제 갓길에 차를 세워요. 보니까 뭐였지? 엔진이 과열됐다고 나왔었나? 그러면서 경고 표시가 뜨면서 계속 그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시동을 일단 끄고 언니가 타고 있던 게 쏘카였거든요. 쏘카 고객센터에 전화를 했지. 주말이라서 또 오래 걸리잖아요. 되게 막 오래 걸리다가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아 저기 저희 부서 아니에요 하고 끊고 엄청 기다려가지고 전화를 해. 막 소리가 울린다. 엔진이 과열됐다고 나온다. 어떻게 하면 되냐 그래가지고 주변에 카센터를 찾아줘요. 여기까지 한번 가보시라고 그래, 그래가지고 일단 겨우겨우 가는데 이제 또 한 오 분 남았을 때 계속 소리가 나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? 마나야 우리 갈 수 있을까? 우리 죽지 않겠지? 그래가지고 내가 옆에서 허허 웃으면서 죽어도 뭐 어쩔 수 없죠 이러고 언니는 안돼 나는 죽기 싫어 <laughs> 그러면서.